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여기는 제가 지난번에 시공했던 폼포나치인데 오늘은 뭐 시공하러 온 것도 광고하러 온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냥 더러워서 차량을 세차하러 왔습니다. 너무 차가 더러워가지고 아 진짜 더러워. 사실 제가 지난번에 이 차량을 세차를 했는지 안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아마 한 번 정도 세차했나 아니면 한 번도 세차를 안 했나 뭐 아마 그랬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다행히 예전에 제가 모델 S를 작업한 인연이 맺어져 가지고 폼포나치에는 그냥 와가지고 제가 예전에 아이오닉 파이브 때도 그냥 이렇게 막 세차했거든요. 더러운 거 도저히 꼴보기 싫어가지고 세차를 좀 하려고 왔습니다. 오늘 여기는 폼포나치 본사 남서울센터입니다. 세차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광고 아니고요 여러분들, 그냥 세차하러 온 건데 어, 센터장님이 되게 고맙게 어, 만약에 구독자님들 마음에 드시거나 폼포나치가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다섯 분 구독자 이벤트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신다, 이거 폼포나치를 한번 써보고 싶다, 유리막클리너 써보고 싶다 하시면은 밑에다 댓글 달아주세요. 댓글 다섯 분께 폼포나치 유리막클리너 다섯 개를 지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아유 오랜만에 안녕하십니까. 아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쓰, 쓰레기 버리고 계신데 제가 <laughs> 그러면 저 혼자 세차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다 진짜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이거 오늘 기대도 안 하고 광고하러 온 것도 아니고 진짜 세차 영상 찍으러 왔는데 이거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내일은 받아야지. 왜냐면 구독자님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항상 구독자 이벤트는 저는 정말 최강 애정합니다. 아 최근 들어가지고 많은 분들께 뭔가를 드릴 수 있어서 완전 감... 저야말로 진짜 되게 감사한 상황이에요. 그럼 자, 세차 시작! 이게 제가 쓸 유리막클리너. 이거는 제가 딱 두 가지 쓰거든요. 폼포나치의 유리막 클리너와 불스원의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딱 두 개 씁니다, 저. <laughs> 얘가 좀 더 비싸요.
여러분들 오늘 신나게 세차를 했고요. 잘 끝냈고요. 도와주셔서 맨날 여기 와가지고 제가 세차를 하는데 되게 재밌어요. 사실 날 좋으면은 항상 세차 생각이 나는데 제가 뭐 아파트에 사니까 이런 거 세차 이게 없거든요. 근데 항상 여기 와가지고 한번 인연 맺은 것 같다가 세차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완전 감사드리고, 진짜 여러분들 광고 아니고요. 근데 밑에다가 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어, 주신다 그래요. 뭔가 최근에 좀 잘 팔리셨나? <laughs> 아무튼 이 밑에다가 제가 계속 쓰고 있는 몇 가지 중에 하나니까요. 밑에 댓글 다섯 개 딱 달아주시면 여러분들께 유리막클리너 드릴 테니까 이 진짜 좋아요. 폼포나치께 첫자 나오기 전부터 사용을 했는데 지금까지 쓰고 있으니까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생각이 있으시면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시면 드릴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아, 너무 커 차가.